안녕하세요. EwhaTV 유니안 홍인지입니다. 어느덧 영하의 날씨와 날카로운 겨울 바람이 익숙해지고 올해의 마지막이 훌쩍 다가왔습니다. 언제나와 같은 겨울이지만 이번 연말은 여느 때와 달리 무척이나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유니안 추억흥신소에서는 올 한 해를 뜨겁게 보낸 수험생 의뢰인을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수능을 마친 고3입니다. 1년 동안 수험생으로서 치열하게 살았는데 막상 수능을 보니 후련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하기도 한데요. 1년 동안 쉴 새 없이 달려오느라 지친 저에게 여유를 주는 곳을 찾고 싶습니다. 혹시 그런 곳이 있을까요?
이제 막 수능을 마친 수험생 K씨, 정말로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K씨에게 추천해드릴 곳은 바로 이곳 선유도 공원이랍니다. 이곳은 매년 가을 단풍이 예쁜 곳으로 꼽히는데요. 한적한 분위기에 혼자 조용히 산책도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복잡한 서울 도심 속 거의 유일하게 조용한 곳이라서 대학생이나 직장인들이 가끔 쉬러 와요. 바싹 마른 단풍을 밟을 때 나는 바스락 소리 들으면서 걸어보는 건 어때요? 혼자만의 사색의 시간을 갖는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저희가 갔던 날은 몇몇 사람들이 억새 앞에서 서로를 찍어주고 있었어요. K씨도 나중에 친구나 여자친구와 함께 와서 인생샷 한번 남겨보세요. 짜잔! 여기는 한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선유교 전망대예요. 드넓은 한강을 바라보면 마음이 절로 시원해지죠. 한강을 볼 수 있는 장소는 많지만 여기만큼 조용하고 트인 곳은 별로 없답니다. 탁 트인 시야만큼 K씨의 마음도 뻥 뚫렸으면 좋겠어요. 선유교를 내려오면 매점이 있는데요. 한강하면 역시 라면이죠. 여기 매점에서는 이렇게 직접 조리해서 먹는 라면이 인기예요. 라면과 달걀을 사서 기계에 얹어놓기만 하면 어느새 맛있는 라면이 완성된답니다. 다른 한강변과는 다르게 불청객 비둘기도 없어서 더욱 맛있을 거예요. 후루룩!
쉴 새 없이 달려온 수험생활, 말로 표현하기도 힘들 만큼 너무 힘들었죠. 그래도 이렇게 선유도 공원에 와서 오랜만에 여유도 가져보고 그간 고생했던 마음도 조금이나마 위로받길 바라요. K씨의 앞으로의 날들도 저희 추억흥신소가 응원할게요.
직접 발로 뛰며 사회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썰레발. 벌써 12월 마지막 소식을 전하게 됐네요.
그러게요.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시작은 해야겠죠? 이번 마지막 편의 주제는 뭔가요?
또 최근 핫한 키워드 하면 수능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대학 입시와 함께 학벌주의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시의성도 있고 저희에게 시사해주는 바도 매우 클 것 같아요. 그럼 수연 씨가 준비한 영상을 보면서 이번 12월 썰레발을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지난 11월 17일 전국에서 약 60만 명의 수험생들이 대망의 2017학년도 수능시험을 응시했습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대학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를 아우르는 자그마치 12년의 학교 생활을 버텨왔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의 열정과 함께 수많은 입시학원들에서는 밤새 불이 꺼질 줄 몰랐는데요. 학생들은 과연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온 힘을 다해 수능을 준비하는 걸까요?
이번 수능이 역대급으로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딱 1년 전 제 모습이 떠오르면서 제가 다 떨리더라니까요.
맞아요. 아침에 고등학생들이 수능시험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봤는데 왠지 모르게 울컥하는 게.
자, 두 분 모두 진정하시고 아무래도 대학이라는 꼬리표가 항상 쫓아다니다 보니 인서울, 상위권 대학을 가기 위해서 수험생들이 수능날 큰 부담을 가지고 시험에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놈의 학벌이 뭐길래. 근데 왠지 저희끼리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뭔가 신세 한탄처럼 들리지 않나요? 이제부터는 수험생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VJ로 활약한 수연 씨의 영상을 보면서 우리 한번 얘기해봐요.
자, 썰레발 시청자 여러분, 저는 VJ 이수연입니다. 저는 논술시험이 행해지고 있는 서강대에 나와 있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혹은 부모님과 함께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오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니 제가 다 긴장이 됩니다. 그럼 학생들과 인터뷰를 진행해 볼까요?
지금은 다른 선진국들을 보더라도 그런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하고요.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반대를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그 영향을 받고 저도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성적으로 행복을 가름하지 않는다고 말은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되게 모순적인 것 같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타파되어야 할 문제이긴 한데 아무래도 지금까지 학부모님들의 인식이나 사회적인 인식으로 봤을 때 점진적으로밖에 고쳐나갈 방법이 없지 않을까. 한 번에 확 바꾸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학생들의 말을 들어보니 왜 우리가 그렇게 좋은 대학을 갈망하는지 알 것 같아요. 마치 작년 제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지금 수험생들에게 대학은 수년간 꿈꿔온 꿈이자 새로운 세계일 텐데 원하는 대학에까지 합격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좋은 대학에 간다라는 공식이 생긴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그건 또 그렇네요. 대학에서 실제로 무엇을 배우는지, 자신이 뭘 공부하고 싶은지보다는 학교 이름을 따라서 명문대 타이틀을 얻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 매우 안타까워요.
워낙 명문대 출신이라는 최종 학력만을 우대하는 사회 분위기 탓에 도리어 학생들에게 피해가 돌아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걸 학벌주의라고 하죠?
개인의 능력보다는 어느 학교 출신이냐에 따라 차별하는 현상을 바로 학벌주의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회 전반에 깔려있는 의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이러한 학벌주의의 문제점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수연 씨의 reporting과 함께 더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저는 한 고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수능이 끝난 지 채 일주일이 지나지 않은 지금 어쩐지 학교가 텅 비어 보이는데요. 수능 결과에 따라 울고 웃는 학생들, 그들에게 명문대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얼마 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워싱턴 천재소녀 사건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단순히 명문대생이라는 이유로 감탄하고 또 우대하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형성된 한국 사회의 학벌주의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아, 전 대학생이 된 지금 오히려 학벌주의를 보다 더 잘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서울대 학생증은 프리패스라는 말도 아무렇지 않게 나올 정도라니까요.
물론 치열한 입시 경쟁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다는 것은 높이 평가할 부분이죠. 하지만 보다 열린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단순히 학벌보다는 그 능력과 함께 가능성을 중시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루빨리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학벌주의를 타파하고 능력 중심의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다소 민감한 사안인 만큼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 보다 깊은 논의를 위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올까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벌 좋은 대학에 가려고 하는 이유는 결국은 그런 대학을 나왔을 때 사회 진출할 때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그 판단이 거짓, 이게 뭔가 현혹된 진짜가 아닌데 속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 학생들 대부분이 그게 정말 아직 우리나라에서 현실이라 생각하고 그것이 적어도 10년, 20년 안에 깨지기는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대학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노동에 대한 적절한 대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것이 농업이든 뭐 상업이든 무엇이든 간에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적어도 어느 정도 이상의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 그리고 뭐 기본수성과는 좀 별개로 어떤 노동을 하든 그 노동 안에서 전문성을 강화한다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라는 노동 구조가 만들어진다면 다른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적성에 맞게 직업을 택할 거고, 그러다 보면 학벌 만능주의도 좀 깨질 거라 생각해요.
갈수록 심화되는 학벌 만능주의 그리고 끊임없는 차별. 출신 학교를 물어보는 것을 당연시하고 최종 학력에 대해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두가 열린 사회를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명문대 진학을 자신의 가치와 동일하게 여기는 인류대병에서 벗어나는 것과 함께 각자의 능력을 존중하는 다양한 사회 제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것이 가능해질 때 실력 위주의 패러다임 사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유니안 이수연입니다.
고품격 미디어쇼 썰레발을 통해 본 대한민국의 입시와 한국 사회 내에 뿌리박혀 있는 학벌주의, 그리고 저희 썰레발만의 해답 잘 보셨나요?
우리는 그동안 개인의 능력보다는 학벌을 우선시하는 분위기에 너무 익숙해져 버렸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우리가 먼저 이러한 차별적 인식을 바꿔야 하는 때가 아닐까요?
학생들이 더 이상 대학이라는 꼬리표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사회를 기대해보면서 12월 썰레발 여기서 마칠게요. 아, 그리고 전국 모든 수험생들에게 행운이 가득하길 저희 썰레발이 기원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바이!
우리 사회의 고질적 문제로 깊게 뿌리내린 학벌주의. 때로는 어린 학생들에게 한 길만 갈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능력주의 사회는 이상세계일 뿐일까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유니안 추억흥신소와 유니안의 썰레발은 종영합니다. 다시 한번 고생하신 수험생 여러분께 격려의 말을 전하며 다음 달에는 방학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